토토로, メイが迷子になっちゃったの。探したけど見つからないの。お願い、メイを探して。今頃、きっとどこかで泣いてるわ。真っ黒クロスケ出ておいで。 안녕하세요. 성우 가게야마 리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작품은 이웃집 토토로입니다. 아주 유명한 작품이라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천구백팔십팔 년에 개봉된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님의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몇 번이나 봤어요. 유명한 작품이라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지만 우선 줄거리부터 소개할게요. 学者のお父さん、小学六年生のさつき、よんさいのメイはお母さんの病気のため田舎に引っ越します。引っ越してきたのは豊かな自然に囲まれた一軒家。まるでお化け屋敷のような家に引っ越してきた姉妹は裏山で不思議な生き物に出会います。大きくて毛むくじゃらのその生き物をメイはトトロと名付けます。大人には見えないトトロと不思議な体験を重ねる姉妹ですが、ある日、入院中の母に会いに行こうとしたメイが行方不明になってしまい、幼い姉妹が不思議な生き物トトロと心を通わせるファンタジーです。천구백오십 년대 일본을 배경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또 일본의 아름다운 자연과 가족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서 지금 봐도 아주 재밌고 옛날 작품 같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귀엽기만 한 작품 토토로에 괴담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이런 이야기는 일본어로 도시덴세츠라고 하는데 물론 괴담은 괴담일 뿐이지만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토토로는 사실 죽음의 사신이다. 이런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사츠키와 메이의 그림자가 없는 씬이 있대요. 그래서 메이는 엄마를 찾아가는 도중에 죽었고 메이를 찾으러 간 사츠키도 죽었다는 무서운 이야기가 인터넷으로 퍼진 것 같아요. 이것과 관련해서 고양이 포스는 저승과 이승을 연결하는 포스다라든가 메이를 찾고 엄마 병원에 도착했을 때 두 자매가 나무 위에서 엄마를 쳐다만 보고 있었던 이유는 이미 죽어서 만날 수 없기 때문이라든가 여러 괴담이 있어요. 근데 이런 괴담을 스튜디오 지브리가 공식적으로 부정했다고 해요. 사츠키와 메이의 그림자가 없었던 이유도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심하세요.
그럼 오늘 한마디 함께 볼까요? 토토로, 메이가迷子になっちゃったの。探したけど見つからないの。お願い、メイを探して。今頃きっとどこかで泣いてるわ。 이것은 행방불명이 된 메이를 찾는 사츠키가 토토로에게 하는 대사예요. 메이가迷子になっちゃったの. 메이가 미아가 되어버렸어. 미아는 일본어로 마이고라고 합니다. 몇 년 전에 귀엽게 노래를 하는 노노카짱의 영상이 유행이었잖아요. 그때 불렀던 노래 이누노 오마와리상의 첫 부분 가사가 이거예요.
迷子の迷子の子猫ちゃん、あなたのお家はどこですか？
네, 이런 식으로 일본에서는 자주 쓰는 단어니까 꼭 외우세요. 探したけど見つからないの. 찾았는데 못 찾고 있어. 探す는 찾다는 뜻이에요. なくした手紙を探す.人混みで友達を探す. 이런 식으로 씁니다. お願い. 부탁이야. メイを探して. 메이를 찾아줘. 今頃どこかで泣いているわ. 지금쯤 어딘가에서 울고 있을 거야. 울다는 泣く예요. 자주 우는 울보를 泣き虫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泣いているわ 전조사 와로 끝나는데요. 문맥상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요. 또 일상생활에서는 자주 쓰지는 않지만 만화나 애니메이션에서는 아가씨들이 많이 쓰는 말투예요. 네, 이렇게 오늘은 도나리노 토토로를 소개했어요. 여러분, 토토로를 다시 보고 싶어졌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歩こう歩こう私は元気歩くの大好きどんどん行こう。